안녕하세요. <laughs> 정소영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그 친구 부탁으로 홍성에 강의를 하러 가고 있는데요. 지금은 여기 서산 휴게소예요. 제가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 좀 일찍 나왔는데 지금 시간이 남아서 휴게소에서 잠깐 쉬고 가려고 해요. 어, 오늘 강의는 청년 창업 네트워크 구축 사업 단체 교육이고요. 창업가 대상으로 부가가치세 절세 방법과 그 창업기업 다니는 종업원 대상으로 미리 준비하는 연말정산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해요. 한 시간 정도 강의인데 제가 서울에서 출발해서 홍성까지 한 두 시간 걸리고 올라갈 때 또 두 시간이 걸리네요. 하지만 친구의 부탁이므로 열심히 가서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저는 올해 초까지 기업은행에 있었고 혹시 창업기업이라면 아실 수도 있는데 아이비케이 창공이라고 기업은행에서 창업기업 지원하는 부서에 있다가 올해 초에 부가세가 뭘까요? 다 아시잖아요. 그 물건 구매할 때 십 퍼센트씩 붙는 게 이제 부가세입니다. 예시를 보시면 원래 이제 매출이 사천에 매입이 천만 원이라고 하면 신용카드 뭐 계산을 편성을 해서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 열 시, 내일이에요. 내일 열 시부터 선착순 지원이 돼요.
아, 그, 그러면은 오월달 신고할 때 내가 일월에 이만큼의 수익이 있습니다라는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.
우리가 원래 신고를 할 때
네.
제가 오늘 뿌리 염색이랑 머리 트리트먼트를 했는데 염색 다 끝나고 머리를 바싹 말려주셨어요. 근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는 길에 다 쫄딱 맞아서 <laughs> 다시 이렇게 머리가 다 젖었어요. 이제 저녁 먹고 남편이랑 같이 골프 연습하러 갈 거예요. 비 너무 많이 오는데? 조심해.